자, 아무도 좀 얘기하지 마세요. 네, 여기가
아니, 앉아 아직 선배.
아직 왜?
자, 여러분, 나가, 나가, 자.
자, 좀 얘기를 하지 마시고 행사를 해야 하니까요. 예, 오늘 여러분들 그 차문화 축제에 오신 거 환영합니다. 그러죠? 예, 옛날 사람들이, 옛날 선인들이 그랬어요. 산천을 유람하는 것은 좋은 책을 읽는 것과 같다. 여러분들이 오면서 바라봤던 산천이 다 좋은 책이었었어요. 그렇죠? 오늘 차, 차문화 축제를 하는데 어, 우리 그 쌍계사의 회주님, 여러분들의 이사장님을 모시겠습니다. 이리 오세요. 박수!
환영합니다.
자, 오늘 차문화 축제, 여기가 우리나라 최초의 차 시배지예요. 어떻게 여기가 만들어졌는가, 그걸 성균관대 인문대학장 안대일 선생님이 설명할 것이니까 여러분들 조심, 어, 말을 좀 하지 마세요. 알았죠? 자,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제가 여러분들 마이크가 없어서 길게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여기 우리나라에서 차를 어, 신라시대 천 년 전에 심었다라고 전해지는 곳입니다. 다른 곳은 되게 전설로 전해지지만 여기는 문헌에서 차를 어, 심었다라고 전해지는 거예요. 무렴이라고, 대렴이라고 하는 분이 어, 중국에서 차 씨앗을 가져와서 거기서 심었다라고 하는데, 여러분들 쌍계사에 가보면 우리나라에 국보가 있어요. 진감선사비. 거기에 보면 진감선사비에 중국에서 진감선사한테 드리는 차를 가지고 왔다라고 하는 기록이 나오는데, 그게 우리나라 문헌에 나오는 첫 최초의 차에 관한 기록입니다. 그런데 그 진감선사가 대사가 여기에다가 자리를 정한 것도 지리산 가운데 경치가 가장 좋다라고 해서 전해진 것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나라의 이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저 보성까지 다 차밭이 많이 있지만 여기가 어, 가장 어, 믿을 만한 곳이다 라고 하는 것인데, 여러분 뒤에 있는 요 차밭입니다. 그러니까 아, 앞으로 저기 어, 다른 분한테도 그걸 좀 많이 이야기를 해주세요. 이상! <laughs>
아, 잠시만요. 잠시만 말을 그만하세요. 잠시. 여러분들이 오늘 해야 할 일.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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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저 국토순례 걸어다니는 우리 국제순례자 신정희 선생님.
자, 오늘 여러분들이 이제 글을 써, 이 차밭을 보고 지리산의 경치를 보고 에, 그 사진을 찍어가지고 거기에 맞는 글을 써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에, 엘리에스라는 그 예, 시인에 보면은 예, 세상에서 가장 유명한 시 중에 하나가 황무지라는 시예요. 황무지. 예, 사월은 가장 잔인한 달. 예, 어, 두근, 어, <clears throat> 어, 그러면서 시작 주는데 그 시가 있고 또 폴 발레리의 해변의 묘지가 있어요. 그 시가 사람들한테 많이 회자되는데, 예, <clears throat> 바람이 분다, 살아봐야겠다. 그 두 소절이 사람들한테 엄청난 반향을 불러일으키거든요. 그러니까 디카시라는 것은 아주 그, 예, 그 디지털 카메라로 사진을 찍고 거기에 맞는 글을 쓰는 것이, 예, 오늘 여러분들의 역할이에요. 그래가지고 아주 경상남도 교육감상에서부터 어, 도지사상이랑 여러 상이 있으니까 글을 잘 쓰면 아주 좋을 거예요. 그래서 그리고 여러분들이 해야 할 일은 오늘 조금 이따 차밭을 보면서 지금 차순이 아주 여인 차순이 맛이 있는데 하나씩 따먹어 보세요. 그래서 앙드레 지드가 그랬거든요. 에, 그 <clears throat> 강변의 모래들이 아름답다고 읽는 것만으로 만족할 수가 없다. 내가 그것을 맨발로 느껴보고 싶은 것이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차밭에 왔으니까 하나씩 꼭 따먹어보세요. 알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지리산에서 쌍계사 밑에 우리나라 최초의 차 시배지 곳에서 여러분들이 어, 디지털 카메라로 사진을 잘 찍어가지고 예, 여러분들이 나중에 세상에서 우러러보는 시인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동.
아니요, 아니.
자, 그 다음에 전 문화재청장 정계숙 청장을 소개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내가 이거 하면 어떡한다고? 한 번 더. 자, 내가 문화재 청장이죠. 근데 여러분, 열흘쯤 뒤부터 이 문화재청이 국가유산청으로 바뀌어요. 네? 문화재청이 아니고 이제는 국가유산이야, 이게. 여러분 지금 여기 서 있는 일대가 명승입니다. 우리나라 명승이에요. 근데 내일이 무슨 날? 내일 무슨 날? 아, 삐뚤게 오신 날이지 더 중요. 내일이 어린이날이에요. 어, 여러분들은 물론 이제 청소년이지만 아직 어린이야. 내일 축하하고요. 또 내일이 입하야, 입하. 여름이, 여름으로 이렇게 넘어가는 그런 아주 좋은 계절이에요. 여러분들 오늘 굉장히 훌륭하고, 여러분들이 이따 찍은 디카 사진하고 거기에 이제 쌍계사 가서 맛있는 밥 먹고 시를 쓰신 다음에 오늘 같이 온 선생님 있죠? 선생님한테 제출하면 돼요. 어? 네, 네. 짧게 쓰셔야 돼. 시는 두 줄로. 그러면 아까 상을 도지사상, 교육감상, 부산문학상 이렇게 했는데 그 심사를 누가 하느냐? 아까 여러분께 설명드린 안대회 부장님, 신정일 선생님, 그리고 저 이렇게 세 사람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즐겁게 지내시고요. 여기 차밭에서 여러분들이 가진 풋풋한 이 즐거움을 자연 속에서 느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이따 만나요.
자, 어, 점심 먹고, 어, 디카시하고 사진은 점심 먹고 한 시간 반, 한 시 반까지 제출해야 합니다. 알았죠?
여기서는 열한 시 사십 분.
어, 여기서는 열한 시 사십 분이고, 쌍계사로 올라갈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시상식은 발표는 세 시 합니다. 세 시.
저기 교사님들 집중해주세요. 교사님들, 교사님들, 선생님들 이리 모이세요. 네, 자유롭게 사진 찍고 하시다가 열한 시 사십 분, 열한 시 사십 분에 이 아래 아까 모였던 장소로 집합하겠습니다. 네, 열한 시 사십 분. 다 들으셨죠? 네.
선생님들 이쪽으로.
우리 무덤에서 다 준비한 거.
여기 무대에서 하는 거예요. 여기서 끝나고 열한 시 반에 가는 거지.
열한 시 사십 분에 네.
사십 분까지. 열한 시 사십 분에 이제 절로 올라가서 김밥하고 녹차하고 점심 먹고 시를 쓰고 제출하고 그 다음에 무대로 들어오면 인택 공연을 할 거예요. 그러고 들어오는 동안 심사가 끝나. 그래가지고 끝나고 나서 이제 하니까 그렇게 해서 끝나고 나서 아까 모른다 그러면
일정표 저희가 또
아니
그럼 여기서는 여기서 아이들이 차가 중간중간 길 있는데 들어가도 아,
예,
관계없어요.
다 전달되어 있습니다.
아, 그럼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기존만.
여기 무대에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끝나고 열한 시 반에 가는 거지.
사십 분까지.
열한 시 사십 분에 이제 절로 올라가서 김밥하고 녹차하고 점심 먹고 시를 쓰고 제출하고 그 다음에 무대로 들어오면 인택 공연을 할 거예요. 그러고 들어오는 동안 심사가 끝나. 그래가지고 끝나고 나서 이제 하니까 그렇게 해서 끝나고 나서 아까 모른다 그러면
일정표 저희가 또 하고 그럼 여기서는 여기서 아이들이 차가 중간중간 길 있는데 들어가도
아니
예,
아, 관계없어요.
다 전달되어 있습니다.
아, 그럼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기존만.
자,
주목.
줄, 줄, 줄 이상 안 돼. 아까 줄, 이상이 뭐라 삼 분 아이, 그래서 드릴게.
잘 찍고, 그다음에 찍어서 끝났죠? 끝났습니까?
자, 올라가서 자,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여기 일반인한테
선생님, 잠깐만 조용히 주십시오. 자, 얘들아, 여기 차밭 중간중간에 길이 있으니까 들어가서 사진 찍어도 돼. 사진 찍고 한 바퀴 쭉 돌아도 되고 해서 여기까지 집결지까지 열한 시 사십 분 방금 집합한데 열한 시 사십 분까지 오면 다음 일정은 거기서 또 안내할게. 질문 없으면 이쪽으로 올라와도 되고 중간중간 사이 차밭에 가서 사진 촬영 시작!
어떻게 우리 있는 곳이 낫겠어? 내려가는 게 낫겠어?
저요?
이거 아니에요.
와, 존나 시원하다. 와. 근데 이 정도면 진짜 진짜 올라오면 되지.
아, 주제? 주제는 그냥 이 심리 뭐든지 좋아. 과연. 차에 대한 것도 좋고, 친구의 우정도 좋고. 아! 이 초여름, 내일은 이차라고 했잖아. 여름에 가면
하나, 오케이. 딱. 오케이.
자, 고개를 오른쪽 돌려봐. 오른 정자가 보이지? 정자 쪽으로 네 줄씩에서 뭐 반이나 차량이나 구분 없이 네 줄씩 맞춰서 정자 쪽으로 이동할 거야, 지금. 정자 앞에서 설명을 듣고, 여기가 시배, 차나무가 처음 심어진 시배지거든. 어, 여기 한번 투어하고 사진 찍고, 그리고 점심시간 맞춰서 쌍계사로 올라갈 거야.
열로 와, 열로. 네 줄. 네 줄 맞춰서 일로 와. 그냥 자연스럽게 올라온다. 어, 올라올 때 네 줄로 맞추고 자연스럽게 올라와. 하나 앞에 온다. 한 마리 어디 갔노?
네, 아니요. 아, 아니요. 네.
희망자 왔습니다.
한 삼분의 이가 왔습니다.
삼분의 이요.
혹시 그 앞에 저기 라이브 방송인가요?
근데 보는 사람 있어요?
쌍계사 티비야.
혹시 라이브 방송이에요?
쌍계사 티비야.
이거 방, 라이브 방송이에요?
아니,
나중에 유튜브 나갑니다.
아니, 근데 초상권 진짜 질이.
어, 그렇긴 하죠.
항상 번창하세요, 여러분. 만수무강 하십시오. 아이고, 수연아.
자, 여기로 안, 안쪽으로도 들어가실 거예요.
여기 이백오십 명이 다 둘러싼다는 말이에요.
저기 저
어, 정말 일 등이 좋은데? 아, 잠깐만, 이거 너무 걸어.
여기가 우리네 올라가면
아, 올라오지 말고 거기.
자, 우리 학생들 올라가지 말고.
편하게 이렇게 펴주세요.
네, 발 조심하시고요. 친구들 발 조심하시고. 네, 발 조심하고요. 자, 안쪽까지 오실게요. 안쪽까지.
이런데 조심,
네. 자, 발밑 조심하시고요.
이 오른쪽으로도 서도 돼요. 이 오른쪽.
네, 이쪽으로도, 이쪽으로도 오셔도 됩니다.
안으로 들어갈게요. 안으로.
자, 이쪽으로도 와주세요. 이쪽으로도.
저쪽으로 올라가.
안으로 들어갈게요. 저, 저쪽 넓은
저 안으로, 저 안으로. 사방 안으로 들어가세요.
안쪽으로 저기 넓은 데로.
이쪽, 이쪽으로도 인솔할게요. 이쪽으로.
네. 자, 이쪽으로도 와세요. 이쪽으로.
더, 더, 더 안쪽으로.
이쪽으로 더 안쪽으로
학생분들 이쪽으로, 이쪽으로도 와주셔도 됩니다.
더 안쪽으로 와세요.
이쪽까지도 와주셔도 됩니다.
여기 넓은 데 있어요. 자, 뒤에 친구들 위해서.
자, 이쪽으로, 이쪽으로 좀 갈게요. 이쪽으로.
그만 올라가. 그리 올라가라고.
저, 저, 저. 자, 저쪽 더, 더 들어가요, 안으로. 안으로 더 들어가요! 이렇게.
저 위로 쭉 올라가면 위로.
올라가세요. 올라가세요.